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면담을 하면서 상담자가 내담자의 정보를 수집합니다. 이 정보를 수집한 것을 종합적으로 분석합니다. 종합적으로 분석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담 이론에 근거해서요. 상담 이론에 근거해서 assessment가 이루어집니다. 사정이 이루어지죠. 우리는 이것을 무엇이라 하냐? 면담 의존 사정이라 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입니다. 2번은 직업상담에서 면담 의존 사정을 채택하는 이유입니다. 직업상담은 문제를 진단하는 것뿐만 아니라 끊어요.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에 도달하기 위한 개입 방법을 선택해야 되죠. 개입 방법을 선택하며 목표가 도달되었는지를 사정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여기서 사정은 평가의 의미가 있겠죠. 여기 두 번째 줄에 있는 사정은 평가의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니은입니다. 면담 의존 사정은 상담 과정 전반에 걸쳐서 내담자 문제의 핵심을 파악할 뿐만 아니라 후속되는 치료 개입의 영향을 관찰하는 의도도 있기 때문에 직업상담에서 면담 의존 사정이 채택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assessment라는 것은 한 번 딱 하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지속적인 과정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지속적인 과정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쉽게 말해서 지금 면담을 쭉 하고 있습니다. 상담자가 내담자를. 근데 그 내담자의 환경이 그때그때 바뀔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내담자에 대해서 다시 뭐 해야 돼요? assessment가 들어가야 되죠. 따라서 목표를 설정하고 개입 방법을 선택하고 그 개입을 하고 그 개입에 의해서 어떠한 목표 달성했느냐 안 했느냐, 그러한 모든 일련의 과정 전반적으로.